네, 안녕하세요, 밀투군입니다. 동전 3개로 전화박스에서 탈출하는 게임. 과거에 10년 전에 집에다 전화를 걸 거야, 이제. 여보세요, 사토입니다. 엄마, 나야, 나오키야. 나오키, 너 아까까지 집에 있지 않았니? 어디서 전화를 거는 거니, 지금? 응? 지금 치매 걸린 거는 나만으로 하자. 나오키까지 치매에 걸리면 안 돼. 아니, 자학 개그는 그만하고, 엄마. 야, 잠깐만. 지금 너 사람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 어? 나는 아직 농담을 말하지 못할 정도로 치매가 오지 않았어. 굉장히 활기가 넘치는 어머니다. 그렇구나. 10년 전이면은 우리 엄마는 아직 치매가 오지 않았어. 그리고 나도 자취를 하지 않았을 때야. 그 수년 뒤에 어머니는 치매가 와가지고 그렇게 되시고 나는 어머니의 간호를 도망치는 것처럼 자취를 시작했다. 여러 가지 감정이 복받친다. 엄마, 저기 지금까지 고마웠어. 그리고 미안. 너 왜 그러냐? 어? 영문을 모를 것 같은데 지금 말할 수 있을 때 감사하단 말을 해야 될 것 같아. 아니, 뭐 지금 뭐 그런 소리를 하냐? 나 아직 안 뒤졌다. 어? 하지만 뭐 기쁘다. 나도 고맙다. 나오키 그 모처럼이니까 감사는 나뿐만이 아니고 아버지한테도 좀 해줘라. 어? 어? 아빠가 살아있어? 야, 니 멋대로 애비를 죽이지 마라. 어? 여기서 전화가 끊어진다. 아, 그렇구나. 10년 전이면 아버지가 살아있구나. 예, 이 게임이 진짜 갓게임이야. 이게 화면에 공중전화 박스만 떠있고 다른 화면이 안 나오니까 이거 뭐 이런 똥게임이 다 있어 하고 이거를 패스하는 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 진짜 재밌어. 이거 한번 보세요. 나오키니? 나야. 아버지가 받았다. 몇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다. 너 엄마한테 뭔 소리를 한 거냐? 갑자기 엄마가 울잖아. 지금까지 뭐 키워줘서 고맙다든가 뭐 당연한 듯이 생각했던 거를 뭐 지금 말할 수 있을 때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거는 아버지한테도 해야 되는 얘기야. 뭔가 부끄러워가지고 지금 얘기를 못했는데 고마워. 너도 드디어 그런 말을 할 수가 있게 됐구나. 별로 감정을 밖으로 드러내는 걸 좋아하지 않는 아버지였지만 뭔가 기쁜 듯이 말했다. 말 없는 시간이 지나간다. 말을 해. 지금 돈이 없어요. 아버지가 말을 한다. 어? 너 지금 전화하는 거 아니었냐? 전화 저편에서 아버지가 누구랑 얘기를 하고 있다. 어? 나는 계속 방에서 자고 있었는데, 아, 뭔 소리야 아빠? 아니 그럼 이 전화는 누가 건 거야? 장난 전화 아니야? 조금 시간이 오버된 것 같다. 안 좋은 타이밍에서 전화가 끊어졌다. 이거는 과거의 내가 아닐까.
야, 이러면 과거에 내가 봤나? 끊어버릴라나? 여보세요? 10년 전에 내가 받고 있을 것이다. 나랑 전화를 하는 이런 상황에 그도 뭔가 감각이 이상하겠지. 침묵을 지키게 된다, 나도. 저쪽이 침묵을 깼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10년 뒤에 사토 나오키라고 하면은 믿겠나? 에? 아니, 어떻게, 증거가 어딨어? 말해봐. 의외로 냉정하게 질문을 하고 있다. 생일이 1987년 8월 30일 생이고 30살이고 지금 태어난 것도 뭐 그 동네에서 계속 살고 가장 사이가 좋았던 친구는 후쿠다고, 그리고 한 20살 때쯤에 그거구나. 그 성인식이 끝난 뒤에다 하야세한테 고백을 했는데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후회하고 있지 너 지금. 그리고 아, 알았어 알았어 믿어줄게. 믿을게. 바로 납득한 것 같다. 그래가지고 미래에 내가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내가 과거의 자신에게 하고 싶은 거. 원래대로라면 여러 가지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지금은 박스에서 탈출해야 된다. 내가 술 마시고 취해가지고 쓰러진 뒤에 이 박스에 갇혀있는 시간, 즉 10년 뒤에 5월 5일에 외출을 하지 말라라고 하면은 되는 게 아닐까? 아니면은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내 삶의 방식을 다시 살라고 하는 게 좋을까? 너무 꿈만 쫓지 말고 주변을 둘러보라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느 쪽으로 할까? 외출을 하지 마라. 삶을 다시 살아라. 외출을 하지 마. 2018년 5월 5일에 사람들이 술 마시자고 할 거야. 그때 절대 참가하지 마. 어? 외출도 하지 마. 그냥. 과거에 내가 말했다. 에? 뭐라고요? 왜? 아니 내가 그때 술을 너무 마셔서 그런가 공중전화 박스에 갇힌단 말이야. 에? 아니 어쩌면 그 10년 뒤에 나, 아니 그보다 당신 공중전화 박스에 갇혀있어? 뭔 바보도 아니고, 어? 아무리 나지만 좀 너무 바보 아니냐 그건? 나는 말했다. 달리 도움을 청할 수단이 없어. 이대로 갇혀있으면은 솔직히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 이렇게 돼버린 이상 근본적인 원인을 고치는 수밖에 없어. 뭐 그런 거시기한. 뭐 알았습니다는. 예, 앞으로 그 정도로 조심하라고 하니까 해볼게. 그리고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전화가 끊어져 버렸다. 하지만 미래가 바뀐다면은.
몇 시간이 지났을까? 배가 고프다. 체력을 온전해야 한다. 잠이 들었다. 눈을 뜨니까 집이다. 에이? 나오키 이제야 일어났구나. 되게 잠을 뒤척거리면서 자던데 누나다. 계속 낮잠 자지 말고 빨리 저녁 장이나 보고 와라. 이번에 엄마가 좋아하는 그 울트라 미소시루를 만들어야 돼. 나는 아무래도 박스에 갇혀있는 상황 자체를 회피한 것 같다. 나도 뭔가 느낀 게 있는지 아예 독립을 안 하고 집에서 살고 있는 걸로 역사가 바뀐 것 같다. 도망치듯이 시작한 자취에 나는 죄악감을 느끼고 있었고 이거는 뭐 이거대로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든다. 갑자기 전화가 울린다. 누나가 전화를 받는다. 자, 이제부터 어떡할까? 어떻게 과거가 바뀌었는지 조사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어머니의 간호도 좀 배워야 되고 할 게 너무 많다. 야, 나오키 전화 왔다. 누나가 부른다. 상대가 누구인지 모른다. 일단은 바꿔본다. 누구지? 계속 말을 안 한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예, 10년 뒤에 40세의 사토 나오키라고 하면 믿겠습니까? 야, 진짜냐? 어? 미래에 내가 또 무슨 일을 당한 거야? 어? 오, 집 엔딩 끝. 그러면은 이제 삶의 방식을 바꿔라. 원한을 사지 않으면은 이제 이런 일이 없겠지. 삶의 방식을 좀 바꿔줬으면 해. 지금 너는 게임 크리에이터가 되고 싶다고 꿈을 가지고 있을 거야. 그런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말이지. 잠깐만! 과거에 내가 외친다. 잠깐만. 응? 꿈이 이루어질지 어떨지는 얘기하지 말아주지 않겠어? 이루어진다는 걸 알아버리면은 안심해가지고 열심히 안 할 것 같아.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걸 알면은 포기할 것 같아. 어느 결과가 되든 나는 내 인생에 후회하지 않고 살고 싶어. 도전하는 과정이 중요한 거니까 결과는 알고 싶지 않아. 만약 뭔가 문제에 직면하면은 그때 생각해볼게. 나답네. 내가 말하긴 뭐한데. 알았어. 결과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할게. 단지 하나만 얘기할게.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그 꿈 말고도 좀 주변을 봤으면 좋겠어. 가족도 친구도 막 이렇게 챙겨주란 말이야. 만약에 너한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지 그거를 생각하고 살아줘. 알았어. 역시 뭔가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물어보진 않을게 내가. 나는 현재에서 열심히 할 테니까 미래에 당신도 열심히 살아.
충고는 했다. 이제 뭔가 바뀔까? 잠이 들면 바뀌겠지. 자자. 자. 어느샌가 잠이 들어버렸다. 박스가 열린다. 내 얼굴을 걱정스러운 듯이 보고 있는 다나카, 에비하라, 후쿠다 그리고 경찰이 있다. 아무래도 과거에 나는 꿈만 쫓지 않고 친구들도 다 챙겨준 것 같다. 사이좋게 지내는 것 같아. 야, 진짜 너는 왜 이렇게 걱정만 끼치냐 사람한테. 무지개다 아무것도 안 하면서 말이야. 이렇게 트러블만 자꾸 일으킨다니까 이 자식은. 뭐? 내가 무직이라고? 내 직업이 바뀌어 있다. 내 주변을 걱정해주는 친구들은 있는데 꿈을 이루지를 못한 것 같다. 이거 배드 엔딩 아님? <laughs> 이게 행복인가? 과연 나는 이 계속 살아보지 않으면은 실감을 못할 것 같지만 백수가 돼버렸어. 백수 엔딩. <laughs> 백수 엔딩. 그러면은 이번엔 10년 전에 다나카한테 전화를 건다. 이 자식아. 이 자식이 맞으려고. 여보세요, 다나카니? 나 사토인데, 사토 나오키. 사토냐? 오랜만이다. 근데 목소리가 되게 갈라진 것 같다. 어? 너 목소리가 왜 그러냐? 아, 지금 목에 뭐가 좀 나가지고 병명은 잊어버렸는데. 아, 그렇구나. 뭐 약 같은 건 잘 챙겨 먹냐? 어, 챙겨 먹어. 그런데 1000명 중에 한 명의 부작용으로 가끔씩 약이 안 듣는 경우가 있대. 내가 그런 것 같아. 뭐야, 이 자식. 응? 이게 붓기가 안 빠지면은 수술을 해야 된대. 수술이 실패하면은 이제 말을 못할지도 몰라. 아! 그래가지고 말을 못했구나, 너. 이 타이밍에 사토하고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또 나중에 얘기를 해보자. 어, 그렇지. 내가 수술이 성공하기를 빌게요. 수술을 눈앞에 두고 있는 다나카에게 자신을 도와달라고는 말을 할 수가 없었다. 난 전화를 끊었다. 에. 아니, 그래도 계속 전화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왠지 이 자식이 말을 안 하더라. 이. 사정이 있었구만. 여보세요, 다나카니? 나 사토인데. 왜 또 전화를 거냐, 너? 아니, 수술이 다가오는 것 같으니까, 위로의 전화라고 해야 되나, 그, 거시기. 응. 다나카하고는 초등학교 때 되게 많이 놀았잖아. 너하고 다시 게임을 하고 싶다. 아리오 카트라든가 뭐 그런 거.
고마워. 그 마음만으로도 고맙다. <coughs> 그 마음만으로도 기쁘다. 미안하다. 내가 무리를 시킨 것 같다. 나중에 나오면 천천히 얘기하자. 그래, 오랜만에 너하고 게임을 했을 때가 생각이 난다. 수술이 끝나면은 만나자. 다음에는 반드시, 어? 아리오 카트로 너를 이겨주마. 어? 박살을 내줄 거야. 반드시 해야 된다. 어? 수술을 눈앞에 두고 있는 다나카에게 나를 도와달라고는 말을 할 수 없었다. 아, 잠깐만. 이제 여기서 현재 다나카한테 전화를 걸면 어떻게 되는 거야? 나랑 다나카의 관계성이 조금 바뀌지는 않았을까? 좀 멀었던 친구가 진짜 친구로 바뀌어 있을지도 몰라. 도와줄지도 모른다. 그런 기대감이 생기기 시작했다. 여보세요, 다나카니? 나 사토인데, 어? 사토 오랜만이야. 다나카의 소리가 확실하게 들린다. 10년 전에 전화하고 나서 이제 거네. 내가 목 수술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일상생활도 잘하고 말도 이렇게 잘해. 축하해. 다행이다. 그때 네가 전화를 해줘가지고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 그런데 오늘은 왜 전화했냐? 실은 내가 공중전화 박스에 갇혀있는데 뭔 소린지 모를지도 모르겠지만 좀 도와주지 않겠니? 설명을 했다. 뭐 그런 이상한 상황이 다 있냐? 하지만 나는 사토의 전화를 받고 용기를 얻었으니까 목이 나은 거는 너 때문이라고 감사하고 있어. 물론 힘이 될 수 있으면은 내가 도와줄게. 다나칸 계속 말했다. 그래, 내가 도와주면 너 아리카로 붙어. 어? 내가 경찰한테 이렇게 계속 물어봐 줄 테니까 반드시 도와줄 테니까 넌 냉정하게 있어. 응? 믿음직한 말이었다. 나 안심하고 전화를 끊었다. 동전이 없다. 찾아. 눈을 뜨니까 박스가 열린다. 눈앞에 다나카가 있고 뒤에는 경찰관이 있다. 무사히 찾아서 다행이다. 이렇게 만나는 것도 오랜만이지, 사토. 네 몸에 이상이 없나 확인해야 되니까 일단 병원으로 간다. 사토, 너 이제 아는 거지? 어? 너 이제 문제 다 해결되면은 아리오 카트로 이제 승부를 해야 돼. 응. 넌 변함이 없구나. 바라던 바다. 며칠 뒤에 나랑 다나카는 친구로 돌아가 있었다. 다나카의 목이 정상으로 돌아와서 기쁘다. 내 전화가 계기가 됐다고 생각하지만 미래가 꽤 많이 바뀐 것 같다.
다나카 엔딩 끝. 에비하라의 과거한테 전화를 건다. 너 왜 그랬어요? 여보세요. 에비하라니? 나 지금 사토인데, 고등학교 때 그 사토. 너 오랜만이네. 2년 전에 졸업하고 안 만났지? 그러네요. 에비하라가 말했다. 야, 다행이다. 그 실은 내가 전화를 걸라 그랬거든. 그러니? 그 실은 내가 그 고등학교에서 하던 그 밴드의 단독 라이브를 하는데 기재가 박살이 났어. 근데 돈이 필요하다고. 조금 너무할지도 모르는데 너 돈 좀 빌려주지 않을래? 미안, 못 빌려줘. 아, 여기서 무슨 못 빌려줘가 나와. 좋아, 빌려줄게. 고마워. 고등학교 때랑 집은 똑같지? 한번 온 적 있지, 너? 있어, 있어. 좋아. 그러면은 내가 사토의 집으로 받으러 갈 테니까 잠깐만 기다리고 있어. 이걸로 과거의 에비하라가 과거에 나한테 돈을 빌리러 갈 거다. 뭐 내 성격이니까 직접 오면은 거절을 못하고 아마 돈을 빌려줬을 거야. 10만원 정도면. 응? 그렇게 되면 현재 에비하라에 전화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러면 이제 상대를 해주겠지. 돈을 빌렸으니까. 여보세요. 에비하라니? 나 사토인데. 사토야, 그 오랜만이네. 그 내가 졸업한 뒤에 내가 빌린 돈을 갚으러 간 게 마지막이었지. 아, 그때 너 때문에 살았어. 어이. 너무 바빠가지고 내가 연락을 못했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 밴드가 메이저 데뷔를 했단 말이야. 이번에 그 CF의 노래도 채용이 됐거든. 들을 수도 있을 거야, 너도. 그래가지고, 근데 왜 그러냐, 몇 년 뒤에. 그거 말인데 네가 믿을 수가 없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지금 공중전화 박스에 갇혀있어. 근데 좀 도와줘. 설명을 해줬다. 내가 사토한테 받은 은혜는 잊지 않고 있다. 네가 지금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까 내가 도와줄게. 너 때문에 내가 메이저 데뷔를 했단 말이야. 진짜 가수가 됐다고. 팬도 포함해서 나를 아는 사람이 이제 되게 많어. SNS에서 친구가 갇혀있다 그러면은 너를 찾으러 사람들이 그냥 동네방네 다 뛰어다닐 거야. 갓! 에비하라 갓! 초특급으로 찾아줄 테니까 안심하고 있어. 정말 믿음직한 소리였다. 안심하고 전화를 끊었다. 어느샌가 잠이 들었다. 박스가 열린다. 눈앞에 에비하라가 있다.
그 주변에 몇 명의 사람들이 있다. 사토, 다행이다. 내 팬들이 찾는 걸 도와줬어. 너 몸은 괜찮냐? 병원에 가자. 몇 개월 뒤에 나는 에비하라의 라이브의 회장에 있다. 그는 지금 완전 유명한 가수다. 그의 노래를 들으면서 생각을 해봤다. 나는 에비하라에게 돈을 빌려준 것뿐이지만 그게 하나의 계기가 돼가지고 지금의 그가 된 것이다. 에비하라를 도와준 친구로서 긍지를 가지고 싶다. 그리고 나는 도움을 받은 계기로 그의 열광적인 팬이 되었다. 야, 가시다. 야, 친구들 욕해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근데 후쿠다는 사실 쓰레기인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제 후쿠다에 10년 전에 전화를 건다. 근데 이놈은 왠지 뭔가 <laughs> 믿음이 안 가는데? 후쿠다입니다. 누구세요? 나오키다. 사토 나오키. 나오키. 너 아까 헤어졌는데 왜 갑자기 또 전화를 하냐? 후쿠다는 나의 중학교 때 친구다. 되게 꿈도 같이 하는 그런 사이였다. 뭐냐, 혹시 유키짱의 고백 플랜으로 다른 아이디어라도 떠올랐냐? 아니, 아무것도 아니고. 드레스 코드를 조심해. 비싼 가게는 드레스 코드란 걸 조심해야 돼. 후쿠짱이 생각했던 가게 말이야. 양복을 안 입으면은 못 들어간단 말이야, 임마. 아, 드레스 코드라고? 그런 게 있구나. 내가 옷을 제대로 입어야 되네. 알았어. 내가 평상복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양복을 입어야지 이제 고백해도 성공률이 올라가. 어? 고마워. 전화가 끊어졌다. 어? 그러면 현재 후쿠짱한테 전화를 걸면 어떻게 되냐? 고백이 성공하나? 이거 결혼한 거 아니야, 임마? 너 결혼했냐? 네, 후쿠다입니다. 여성이 받는다. 결혼했구만! 네, 죄송합니다. 후쿠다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후쿠다의 아내인데요. 누구세요? 아내? 후쿠짱이 결혼을 했다고? 네, 사토 나오키입니다. 하야세 유키 씨예요? 혹시? 네, 사토군이야? 중학교 때? 오랜만이야. 지금 후쿠짱 있냐? 아, 예, 오랜만에 전화하네. 바로 바꿔줄게. 하야세 유키는 후쿠짱이 고백을 했을 여성이다. 그거는 고백이 잘 됐다는 것이다. 네, 여보세요. 나오키라면서? 후쿠짱이냐? 오랜만이다. 언제 결혼했냐, 너? 아, 뭔 소리야, 너? 내가 몇 번이고 전화를 했구만.
네가 어드바이스를 해줘가지고 레스토랑에 쫙 들어가가지고 고백을 쫙 성공을 해가지고 좀 사귀는 게 오래 걸리긴 했는데 저번 달에 결혼을 했어. 아, 미안, 미안. 내가 까먹고 있었다. 그랬구나. 야, 네가 먼저 전화를 걸다니 신기하네. 왜 그래? 아, 그거 말인데 그 좀 네가 믿을 수가 없을지도 모르는데 내가 지금 공중전화 박스에 갇혀 있어. 지금 믿을 게 후쿠짱밖에 없어요. 살려줘. 야, 장난하지 너. 이거 뭐 새로운 게임 아이디어냐? 아, 진짜라니까 임마. 설명을 해줬다. 그렇구나. 단서는 별로 없는데. 하지만 나오키 덕분에 유키하고 결혼을 했으니까 내가 최대한 해줄게. 전화가 끊어진다. 안심했다. 한 번 더 전화 걸자. 네, 후쿠다입니다. 야, 어떻게 될 것 같냐? 나오키냐? 조금만 더 기다려봐. 지금 경찰한테 연락하고 유키하고 같이 막 이렇게 연락도 해보고 여러 가지 다 하고 있어. 너도 생각을 해봐. 알았어. 고마워. 야, 그냥 마음 든든히 먹고 있어. 불안하지 마. 어? 후쿠짱은 그 후도 이쪽에 상황을 걱정해주는지 격려의 말을 해줬다. 전화 끊어졌다. 네, 이거는 그냥 주인공이 쓰레기였습니다. 친구들은 아무런 죄가 없어. 죄송합니다. 네. 제가 까서 죄송합니다. 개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씨 하라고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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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고대죄 하겠습니다. 나오키 다행이다. 너 진짜로 갇혀있구나. 너 진짜 사람을 왜 그렇게 걱정을 시키냐? 뭐 살았으니 다행이지. 며칠 뒤에 나는 후쿠짱 부부의 집으로 초대를 받았다. 살아서 다행이다 기념인 것 같다. 아내분의 맛있는 요리를 먹으면서 웃었다 우리는. 나는 역시 후쿠짱이 결혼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혼자서 질문만 했다. 내 전화 한 통 때문에 미래가 이렇게 바뀌다니. 후쿠다 엔딩 끝. 오, 그러면 엔딩 다 모은 거 아니야, 나? 그러네. 그러면 이 번호를 아마 순서대로 다 쓰면은 진엔딩이 나오는 게 아닐까. 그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모든 엔딩에서 나왔던 힌트를 다 모은 번호야, 이게. 이게 아마 진엔딩이 아닐까 싶어요. 야, 가자. 네, 이쪽은 시민병원입니다. 예? 병원이요? 실은 지금 공중전화 박스에 갇혀 있는데요. 전화를 그냥 대충 해봤거든요. 나오키라고 합니다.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사토 나오키 씨? 예? 사토 씨요?
205호실에 입원해 있는 사토 나오키 씨죠? 예, 지금 205호실 보러 갈게요. 전화 저편에서 소란을 피우고 있는데 상황을 난 모르겠다. 뭐야? 언제 눈을 뜨신 거예요? 어? 말없이 침대에서 나오지 마세요. 어? 공중전화는 어디예요? 병원 바로 옆인가요? 괜히 움직이면 안 돼요. 거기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알겠죠? 굉장히 빨리 말한다. 응? 내가 끼어들 여지가 없다. 응? 누가 말을 거는 것 같다. 점점 소리가 커진다. 시끄럽잖아. 어? 알았다, 알았다. 일어나면 되지. 응? 아니, 일어난다니 뭘. 내가 눈을 뜨자 거기는 병실이었다. 의사는 내 몸을 가볍게 흔들면서 말을 걸고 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나는 5월 5일 날 술을 너무 마시고 돌아가다가 차에 치인 것 같다. 에이. 거기서 시민병원으로 실려왔다고 한다. 눈을 뜨지 못한 채로 일주일이 지났다고 한다. 이대로 식물인간이 되는 건지 거의 50%의 확률이었다고 한다. 의사는 내가 깨어난 걸 기적이라고 표현했다. 그 공중전화는 대체 뭐였을까? 꿈이었을까? 그렇다면 그럴지도 몰라. 하지만 내가 꿈 안에서 마지막에 걸었던 전화. 조금 신기한 얘기지만 아마 그 전화는 진짜로 현실의 병원으로 이어졌던 것이다. 그러니까 간호사가 나를 일으키러 와가지고 이렇게 눈을 뜰 수가 있었던 거지. 탈출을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 있다. 작은 기적을 믿기로 했다, 난. 하지만 리얼리티가 너무 넘치는 꿈이었다. 가족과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현실이 어떤 상태인가 다시 확인할 필요가 있겠지만 어쨌든 조금 생겨난 그 엇나감이 인생의 결말에 크게 좌우를 한다는 것을 알았다. 단 한 통의 전화로 이 정도로 운명이 바뀔 줄이야. 하나 알아낸 것은 가만히 있어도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과거를 후회해도 타인을 원망해도 아무것도 안 하면은 계속 갇혀있는다는 것이다. 어쨌든 앞으로의 인생은 나에게 달려있다. 꿈속의 과거에 나도 말했다. 성공도 실패도 과정이 중요하다. 난 이제부터 30대의 인생, 긴 시선으로 보면은 이것도 중간이다. 늦지도 빠르지도 않다. 성공도 실패도 없다. 후회 없이 살아보자.
공중전화 끝. 아, 그러면은 내 핸드폰으로 전화를 했을 때 받았던 여자는 누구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설치한 여자는 뭐야? 예. 여러 가지 의문이 남지만 갓겜이었습니다. 유튜브가 갓겜을 추천하다니 믿을 수가 없다.